좋아요. 편집점 잡느냐고 잠시 말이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게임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어디 보세요. 올모스트 곤. 물론 앞에 더, 더가 붙던데 한국에서 찾아보니까 더를 뺐더라고요. 어디 보세요. D구나? 더가 아니라? 아닌데 어떤 데는 D라고 어떤 데는 더라 하는데 어쨌든 그냥 뭐, 어, 올모스트 곤이라고 하면 되죠. 음, 헤드폰, 이어폰인데. 자! 안녕하세요. 대행선 평청 푸른벚꽃이요. 오늘은 올모스트 곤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일부 플레이의 트라우마를 자극할 수 있는 민감한 내용과 청소년에게 적합하지 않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여러분들 주의하시오. <laughs> 자면서 깬 건가? 뭔가 이상해. 그래도 꿈속은 아닌 것 같아. 이게 퍼즐 게임이라 하던데 왠지 이 네모네모스러운 거, 어, 그 뭐냐, 우리 접대 큐브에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좀 네모네모스러운 곳에 또 퍼즐을 풀게 됐네. 일막 집 잠시 후. 이건 꿈일 거야. 음흠. 아주 오래된 상자 같다. 꼭 작은 보물 상자처럼 생겼는데 손잡이가 없다. 음흠.
좋아, 찾았다. 그런데 내 물건은 다 어딨지? 어, 트리하우스로 와라. 거기선 안전할 거야. 음흠. 뭐야, 이런, 이런 것도 있어? Where am I? 음. 아, 이렇게 언제든지 갈 수 있다. 아빠도 참 입을 났어. 별 이야기를 한번 꺼내면 내 방의 절반을 별자리 관련 물건으로 도배했지. 돌리면 안에 뭔가 달그락달그락 거리는 소리가 나. 뭐야? 뭐지? 순서가 아닌 건가? 아닌, 물고기 자리인가 이게? 포스터는 바닥에 붙이는 게 나을 것 같다. 애완동물 키우자고 조르니까 엄마가 안 된다면서 이 선인장을 줬지. 엄마 유머 감각이란. 캠핑 갈 때 써먹으려고 별자리를 전부 외웠지. <clears throat> 몇 년 전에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엄마가 가지고 있었나 보네. 여기 앉아서 아침까지 밤새도록 책을 읽을 수 있어. 어... 어? <clears throat> 이건가? 음, 그렇구나. 잠깐만요. 방금 별 사진 찍어서 봐야 되겠다. 근데 저런 별자리가 어, 됐다. 오호. 잠시만요. 어디 보세요. 뭐지 저건? 열쇠인가? 드디어. 음, 오케이. 문을 나오면 문이 나와요? 어. 내가 방에 내려오면 둘 다 엄청 화를 냈었지. 요즘도 나한테 소리칠 때만은 마음이 잘 맞는가 보네. 음. 내 이름이 써있다. 여긴 날 속이려고 만든 곳이야. 아, 아빠 거 같다. 뭔가 없는데? 음, 음, 트리하우스. 엄마 아빠 책이 정말 많아. 본 적이 없지만. 음, 아니, 뭐야 또. 뭔데 저건? 아, 엄청나게 차가워. 꼭 안에 눈보라가 갇힌 것처럼. 뭐지?
뭘까요? 어, 약이야? 아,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이 집안에서? 엄마의 공간, 엄마가 끔찍한 세상으로부터 도망치던 곳이야. 내가 식탁에서 식사할 때 엄마는 항상 여기 앉아서 날 조용히 지켜보시지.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대부분 설계에서 그치지만 트리하우스 설계야. 아빠는 나보다 트리하우스를 신경 썼어. 와, 이 뭔 옛날 컴퓨터야, 이거는? 프린터는 성난 동물이 뭔가를 먹어치운 듯 소리를 내고 있다. 아빠는 언제든 들어와도 된다고 했어. 대신 입장료로 내 그림을 보여줘야 했지만. <clears throat> 음, 어, 어, 음. 뭐지? 화장실에서 나오는 건가? <laughs> 그렇긴 하지. 어, 맞는 말이요. 아, 뭐지? 어, 여긴 처음 들어와. 캠핑하러 가면 별자리 이름을 전부 외워야 했어. 아빠는 별자리 이름을 다시 지어보라고도 했지. 원래 이름보다 더 나은 이름은 생각나지 않았지. 보통 이름이 한번 정해지면 그렇긴 하죠. 어, 별 보기 딱 좋은 밤이야. 하늘에 구름 한 적 없어. 뭐야, 저거. 또 별자리 할 때가 있어? 근데? 아까 이후로는 없지 않았나?
일단 찍어놔, 사진. 음. 뭐 더 없어? 음. 어, 여기 눌려져 있네, 이거. 아, 설마 이 두 개를 하라는데 내가 그냥 우연적으로 이거, 이걸 먼저 해서 이게 열린 건가? 그럴 수 있지. 음, 좋아, 좋아. 아니, 이 이후로 뭐 물건을 얻거나 그런 게 없는데, 음. 하하하. 음, 뭘 해야 된단 말이오? 뭐 아무 말도 없어. 음, 어, 쫓아내려는 거. 음, 진짜 뭐지? 집에서 소곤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너무 작아서 못 듣는다. 어, 부모님이 같이 결혼식 비디오를 본 적이 있을까? 아니면 먼저 주로 슬픔 달랬을까? 아빠가 머리를 긁, 머리를 기댄 자, 자국이 아직 남아있어. 나중에 엄마가 밤엔 아빠가 여기 눕지.
오, 알코올과 함께 복용하지 마시오. 엄마 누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싫었던 모양이네. 그것은 나랑 같아. 죽인 건가? 지금 보니 저걸 다, 이- 오, 예? 이게 술병, 약? 그리고 저건 뭔데? 그거 아닐까? 이게 오십이라 써져 있는 거니까 오십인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아유, 깜짝 놀라게 하네. 이게 하는 게 정확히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뭔가 다른 건가? 글자를 만들어야 되나, 이걸로 뭔가를? 뭔가 없어. 음, 시끄럽다, 시끄러. 음. 뭐 엄마가 이혼해서 날 데려가 가려고 했다고? 내 의견 상관없이? 내가 무슨 물건이야?
근데 왜 드디어 트리하우스를 완성했다고 나한테 알리지 않았을까? 아, 이건 알겠는데 이거하고 이거는 뭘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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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었는데. 아빠의 프로젝트는 전부 타짜 맞았어. 모든 부분이 완벽히 설계되었는데도 다들 짓기 불가능하다는 거절했지. 음, 음, 뭐 물건을 쓸 데도 없고, 이 참. 하나로 붙어있어. 이거, 이곳에 있는 다른 물건들처럼 가짜. 진짜 뭘까요? 아니, 이게 참 그러네. 음. 우리 엄마 없이 캠핑 가서 엄마는, 아빠는 엄마가 가기 싫다고 했어.
음, 이게 뭘까요? 잠만요. 이거 뭐지? 터치가 아예 안 되네. 하하, 뭐란 말이오. 음, 냉장고를 가야 되나? 엄마가 기운 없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우울증이라고? 그래서 약을 그렇게 많이 먹었던 거야? 음, 진짜 뭐한 담. 부엌이 어딨더라? 음, 위층에 있었나? 아니, 위층에? 내가 이쪽을 이렇게 안 보고 있어서였나? 음, 어, 이런 게 있었나?
아, 진짜 뭘 해야 되는 거야? 로호라. 어, 뭐지 진짜로? 음. 어, 잠만, 저거. 그렇구나. 저걸 만들라는 거지? 오케이. 빨간 거부터 간다. 사진을 찍어야 되겠어요. 아니 진짜 저 탁탁탁 거리는 거 좀 그렇다 진짜로. 너무 탁탁탁 거려. 일단은 십육. 엄마가 술을 많이 마시는 것보다 술을 너무 잘 숨기는 게 더 큰 문제였다. 자, 이제 남은 거 딱 하나인데.
음, 이거 구했고요. 이거 십육이고, 이거 오십이고, 이거. 음, 아, 뭐라 해야 돼.